Kim byounghak 트레이너입니다. 지금 하실 운동법은 매트를 이용한 윗배 운동법입니다. 우선 매트에 앉아주시고요. 매트에 누우실 때는 이 머리 끝부분이 매트 위쪽에 위치해 주셔야 됩니다. 양손 매트 위쪽 부분을 잡아주시고요. 시선은 항상 정면 보시고요. 이 턱, 목 간격은 주먹 하나 간격을 유지해주세요. 그리고 위로 올라오실 때 손의 힘으로 매트를 당기시는 게 아니라 양손으로 매트를 가볍게만 잡아줘서 이 목만 받쳐주시고요. 올라오실 때는 최대한 위 복부, 배 힘으로 상체를 당겨주셔야 됩니다. 올라갈 때는 호흡을 내쉬고요. 내려갈 때는 들이마시겠습니다. 지금 같은 동작으로 12번 반복하시겠습니다. 하나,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지금처럼 12번씩 5세트 반복해주면 이제 복부 라인을 좀 더 탄력 있고 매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